안녕하세요. 마이옥션의 박혜연 실장입니다.
네, 그 오늘 뭐 설명해 주실 게 있다고 그러셔가지고 촬영을 하게 됐는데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네. 네, 오늘은 단기 투자로 만약에 내가 사거나 팔았을 때 세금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그 연구를 하다가 부동산 매매 사업자로 해서 투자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찍어볼까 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매매 사업자를 개인도 그 사업자를 낼 수 있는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주로 이제 개인하고 법인으로 두 관점이겠지만 개인 위주로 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찍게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저 매매 사업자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사업자 같은 건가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주로 이제 제가 이제 설명하자 하는, 하는 거는요, 주거용 기준으로 해서 국민주택 규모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 주로 이제 아파트라든지 빌라 이런 것들이 많이 적용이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 관점에서 개인이 부동산을 사고 팔았을 때 양도소득세 적용이 아닌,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가 일을 하거나 내가 개인적으로 사업을 했을 때 종합소득세로 과세가 되잖아요. 그 관점에서 우리가 부동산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해서 종합소득세로 과세할 수 있는 그런 방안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영상을 찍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화면 띄워놓으신 거 한번 보시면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양도소득세가 지금 일 년 미만이 칠십칠 퍼센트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저거에 대한 예시를 조금 한번 들어주시면 좀 이해가 빠를 것 같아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택을 사서 내가 만약에 일 년 안에 팔게 되면요, 오억에 사서 오억 오천에 매도를 하게 되면 오천만 원의 시세 차익이 발생하잖아요.
네.
그걸 내가 만약에 일 년 안에 팔게 되면 양도소득세를 적용하게 됩니다. 그럼 오천만 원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적용하면 칠십 퍼센트, 지방소득세 포함하면 칠십칠 퍼센트가 과세가 되고요. 거기서 이제 개인소득공제, 뭐 누진공제를 제하게 되면 대략 한 삼천육백만 원 정도가 내가 세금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사실적으로는 내가 오천만 원이 남은 것 같지만 세금으로 빠지는 돈은 삼천육백만 원이기 때문에 실제로 내 손에 남는 거는 천사백만 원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상 시세 차익이 아,
별로 없다라고. 어, 일 년, 이 년 이내, 최소한 이 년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야지. 그게 이제 비조정인 경우는 이 년 이상 보유면 이제 비과세가 되는 거고, 십이억 뭐 고가주택 미만은 그러면 사실상 이 년 이내 팔면 단기 투자로 해서 내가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게 크지가 않지요.
사실상 남는 게 없는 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 근데 저기 옆에 보시면 이십사 년부터 적용 기준이 사십오 퍼센트로 바뀌는데, 네.
네. 네, 이거는 사실 작년에 취득세뿐만 아니라 양도소득세도 약간 완화 적용을 한다고 했는데 아직 국회가 통과가 되지 않아 가지고요.
아, 통과가 될 경우에 저렇게 적용이 된다는 얘기인 거죠?
네, 네. 네, 네. 아직은 요 왼쪽 기준, 취득세도 여기 있는 기준이 되는 거고, 어, 양도소득세도 여기 있는 기준으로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음. 네네. 근데 사실상 통과가 된다 해도 사십오 퍼센트면 낮은 세금은 아니네요.
아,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매매사업자로 취득을 해서 시세 차익이 십억 이상이 초과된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십오 퍼센트로이기 때문에 좀 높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늘부터 설명드린 거는 주식에도 개미 투자자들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주택도 저희 같은 서민들이 내 돈 몇천만 원을 가지고 단기로 은행에 넣어놨자 예금금리 올라왔다 하더라도 뭐 삼, 사 퍼센트 그거 대비 육 개월 안에 뭐 빠르면 빠를수록 좋겠지만 그래도 그 대비 빠르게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는 그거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이제 매매사업자를 설명하고자 하는 겁니다.
음. 아,
그래서 간단하게 보시면요, 왼쪽에 양도소득세를 적용했을 때는 양도소득세가 삼천육백만 원이지만 매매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면 천사백만 원 이상의 오천만 원까지는 십오 퍼센트가 적용이 돼요. 그럼 오천만 원에 대한 십오 퍼센트하고 오천만 원에 대한 칠십칠 퍼센트, 벌써 세율에서만 얼마가 차이가 나는 거죠?
엄청 많이 나요.
육십이 퍼센트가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 육십이 퍼센트가 이제 나의 소득이 되는 거죠. 일반인들이 많이 모르고 계셔요. 세무사 하시는 분들도 이 매매사업자에 대해서도 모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경매를 취득해서 만약에 내가 단기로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이거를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지금 이게 시리즈로 만들려고 계획을 하고 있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그걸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매매사업자에 대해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투자를 할 수 있냐 없냐 궁금해 하시잖아요.
네.
우선 결론을 말씀드리면 개인도 부동산을 취득을 해서 단기로 소득을 낼 수 있다, 그런 관점에 대해서 이제 오늘 설명한 것처럼 앞으로는 그럼 매매사업자 등록을 어떻게 하고, 그럼 정확하게 부동산 매매사업자는 무엇인가, 또한 내가 매매사업자 등록을 했지만 매매사업자 적용을 받지 못하는 경우 어떤 사례, 그리고 내가 매매사업자 취득을 해서 실제적으로 소득이 얼마 나는지.
음.
왜냐하면 매매사업자를 등록을 하면 단순하게 시세 차이뿐만 아니라 내가 일반적으로 부동산을 사고 팔았을 때 경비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냥 부동산, 주택, 뭐 아파트, 빌라 같은 경우는 내가 비용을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경비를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매매사업자로 등록을 하게 되면 기존에 그냥 단순하게 내가 주택을 사고 팔았을 때 경비로 인정받지 못하는 금액이 비용으로 인정을 받기 때문에 그럼 내가 내야 될 세금이 좀 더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런 추가적으로 비용 경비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항목들, 그런 다양한 관점에서 이제 올릴 것 같습니다. 제 고객 중에도 이제 매매 사업자 해서 이 내용을 아시고 단기 투자로 해서 입찰을 들어가시고 낙찰을 받으셔가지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 이제 이 유튜브를 보시고 질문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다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편부터 부동산 매매사업자 시리즈로 이제 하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정확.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